성경 말씀을 봉독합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십팔 편, 어, 시편은 매우 유명한 어, 시편인데, 에, <clears throat> 다윗이 사울 왕의 칼을 피하여 이리저리 도망다니는 중에 그, <clears throat> 거의 뭐 확실하다 싶을 정도로 하나님이 자기를 도우시고 계신다 하는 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어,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얻을 것으로 믿습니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한때 사 절에 보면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음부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어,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인함이로다. 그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어, 입에서 불이 나와 사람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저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그룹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로 높이 뜨셨, 뜨셨도다. 저가 흑암으로 그 숨는 곳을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시며 곧 물에 흑암과 공중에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 앞에 광채로 인하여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네 성을 발하시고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그 살을 날려 저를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파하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을 인하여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나도다. 저가 위에서 보내사 나를 취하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저희는 나보다 힘센 연고로다. 어, 다윗이 뭐 쫓겨다닐 그런 시대는 사울은 뭐 군인들을 일천 명, 삼천 명 이래 때려지어서 막 내보내는데 자기는 뭐 그 많을 때가 한 육백 명 되는, 그것도 뭐, 어, 제대로 훈련된 군인들이 아니라 뭐 은통한 자, 빚진 자, 마음 상한 자, 억울한 자, 뭐 이런 사람들이 에, 다윗에게 모여들었던. 근데 그렇게 이제 그 쫓겨다니면은 문제는 이제 보급, 보급이 문제야. 병참이 따라가야 전쟁이 되는데 어디서부터 어, 세금이나 뭐 정치 자금을 받아가지고 다시 육백 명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어려웠겠죠. 그래서 그 어려운 날들에 하나님께서 그 저희라고 하는 사울은 힘이 세고 자기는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한 자기를 도와주셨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절에 보면은 십구 절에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쫓아 갚으셨으니. 그러니까 어, 인생을 살아갈 때 에, 의롭게 살고 그 손으로 행한 일이 깨끗해야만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할 수 있을 겁니다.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어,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한 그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내 목전에 내 손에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셔도다. 그 이제 어, 마음에 자기 양심에 가책받을 만한 그런 꺼리낄 것이 없으면 하나님께 담대함을 얻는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보이시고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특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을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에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정위하니 저는 자기에게 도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뇨. 이 하나님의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고 내 길을 완전케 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리니 내 팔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로 실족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따라 미치리니 저희가 망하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리다. 내가 저희를 능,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저희가 내 발에, 발 아래 엎드러지리라. 대저 주께서 나로 전쟁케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로 내게 굴복케 하셨나이다. 주께서 또 내 원수들로 등을 내게로 어, 향하게 하시고 어, 나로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저희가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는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저희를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쏟아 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열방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저희가 내 풍성을 들은 즉시로 내게 순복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쇠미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이다. 여호와는 생존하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수, 보수는 원수에게 보복해 주신다는 겁니다.
원수에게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로 내게 복종케 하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실로 나를 대적하는 자의 위에 나를 드시고 나를 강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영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어, 아마 어, 감사의 에, 찬송을 이렇게 길게 한 일이 많지 않았는데 이 사무엘 하서 이십이 장에 나오는 내용하고 꼭 같은 내용을 어, 편집해 놓은 것입니다. 어, 십구 편도 우리가 자주 묵상하는 그런 시편인데 에, 여기는 그 특별 계시 외에 하나님께서 그 창조하신 이 피조물 세계를 잘 보기만 해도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과 권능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다 하는 일반 계시의 근거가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경이 없다 할지라도 이 자연 만물과 우주라는 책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세계를 짐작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그래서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우리가 우주가 얼마나 광대한지 이런 것도 모를 때도 이런 노래를 했다는 거예요. 그 지금 우리가 우주에 대해서 어느 정도 더 안다고 하면은 그 인간들이 더 하나님을 더 확실하게 알고 믿고 찾고 해야 될 텐데 그, 그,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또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기 때문에 언어가 뭐 언어로 들리는 그런 소리 같은 게 없지만은 그러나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 말씀이 온 세계 끝까지 이르도다. 여러분 그 욥기를 보면은 욥이 살았던 그런 시대에는 성경이 단 한 페이지도 기록이 안 됐다고요. 그렇지만은 그 욥과 욥의 친구들이 하는 그 말들 보면요, 상당한 어, 철학과 상당한 지식에 도달해 가지고 어느 정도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람이 성경이라고 하는 특별 계시가 없이는 하나님을 알기 어렵다, 어렵다는 것이지 전혀 알 수 없다는 건 아니야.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요셉이나 이런 사람들도 성경이 단 한 페이지도 없을 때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섬기고 이렇게 했다고요. <clears throat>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 말씀의 세계 끝까지 이르더라. 그러니까 마음이 어두워서 이게 안 보이는 거지, 심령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솜씨와 능력과 영광을 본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우리 집에 그 거위가 암컷이 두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발을 다쳐가지고 장애 거위야. 근데 그게 알을 낳는 것 같다 해가지고 어, 낙엽 사이에 웅크리고 있길래 아침에 살 이렇게 해져 보니까 네 개를 낳아놨어요. 이따만 굵은 걸. 그런데 늘 그 보아오던 건데도 또 다시 에, 궁금하고 신비하고 찬탄을 금할 수 없는 게, 여러분 계란이나 오리알이나 거위 아래 배꼽을 봤어요? 배, 배꼽이 없잖아. 아니 사람은 뭐 그것도 어렵지만 사람은 그 수정란이 나팔관이라는 관에서 어, 정자 난자가 만나가지고 그 나팔관 끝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어떻게 자궁 쪽으로 돌아 나올까요? 누가, 누가 그 방향 지시를 내비게이션도 없는데 그 나와가지고 자궁벽에다가 어떻게 해가지고 흠집을 내가지고 거기다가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수정란이. 그래서 지가 손이 있어 발이 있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거기 자, 자궁벽에다가, 자궁벽이 그, 그 상당히 그 견고할 텐데 거기다가 이 흠집을 내가지고 거기에 뿌리 내려가지고 엄마 몸 속에 있는 영양을 그 자궁벽에 뿌리 내린 그쪽으로 당겨가지고 그 자궁 안에서 아이가 자라는 거거든요. 엄마 영양을 빨아가지고. 근데 그래도 어떻든 자궁벽에 착상하는 꼭지가 있는 것이고, 또 그 탯줄, 탯줄을 타고 이분은 안 되게 배꼽으로 들어가가지고 온 전, 전체 인체가 만들어지고, 그래서 나중에 탯줄을 자르고 배꼽은 나중에 말라 떨어지고 이제 하잖아요. 근데 달걀은 배꼽이 없다니까?
그, 그 달, 달걀이, 예, 그 역시 엄, 엄마 그 자궁 같은 자궁 안에서 이렇게 딱 싸워서 그 껍질 전체가 배꼽처럼 탯줄 역할을 해가지고 껍질 전체의 표면으로 영양이 스며들어가는 걸까? 평생을 계란을 먹고 오리알 거위알을 봤지만 오늘 아침에 비로소 내가 배꼽이 없구나. 야, 그 어떻게 해가지고. 그리고 그 바깥에 뭐 온도도 또 보온도 안 해주고 하는데 그 낙엽 어, 쌓인 곳에 알을 몇 개 놔가지고 이제 거기가 얼마쯤 나면 이제 그만 나는 거 아는 거야. 내가 앞으로 열 개 날 건지 스무 개 날 건지 이런 걸 어떻게 아는지 딱 한 열 개 정도, 열한 개 정도 이렇게 나면은요, 보통 아홉 개, 열 개 정도인데 난 다 났다는 거 아는가 봐. 그다음부터는 그걸 품거든요. 그 품어가지고 아마 내가 잘 자세히 보면 한 삼십오 일 가까이 품어요. 그 물도 안 먹고, 어, 빵도 안 먹고, 어, 거의, 거의 단식에 가깝게. 그러다가 어쩌다가 이제 그 챙겨주면은 뭐 몇 개 쪼아 먹고 거의 그저 금식하다시피 해가지고 그러니까 알이 더 부화돼 나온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나는 그, 한 번도 그 생각을 안 했는데 오늘 나이 팔십을 바라보는데 이제 와서 계란에 배꼽, 배꼽이 없다는 걸 <laughs> 위대한 발견이지. 이런 신, 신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 하신 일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마음을 기울이면은 어마어마한 일들이 있다는 거야. 언어가 없고 들린 소리도 없지만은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 말씀이 세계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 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 온기에 피하여 숨은 자가 없도다. 우리가 어 전에 한번 태양은 태양을 만드신 하나님을 제쳐놓고 나면은요, 정말 태양은 신이 될 뻔했던 존재야. 태양이라는 게 그 태양 하나 가지고 얼마나 많은 일을 하는지. 그리고 사람들이 그 <clears throat> 태양신을 섬긴 나라가 많잖아요. 태양신. 음, 그 온기에서 피하여 숨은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러분, 이 말을 들을 때에 누군가 참 옳은 말, 바른 말이 얼마나 귀에 달게 들립니까? 그 순, 그 생떼서는 어거지 같은 말 들으면요, 그 기분 나쁘거든요. 그래서 그 말이 여기 완전하고 완전하여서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롭다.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게 느껴지는 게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또 주의 종이 이로 이 성경 말씀 율례와 계명과 법도로 경계를 받고 또 이것을 지켜가지고 상이 큽니다. 또 이 성경이 아니면요, 자기 허물을 깨닫지도 못해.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할 수. 우리가 부단히 성경을 또 읽어보고 그 앞에 서보고 그 앞에 자기를 비춰보고 해야 우리의 허물을 깨닫게 되고, 마치 거울을 보기 전에는 우리 껌댕이 모두도 모르는 것처럼 우리가 성경을 모를 때는 자기가 죄인인 것도 잘 모릅니다. 또 주의 종으로 고범죄, 예, 고범죄는 고의로 범하는 죄, 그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짓는 그런 죄를 짓지 말게 하사 또 그 죄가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이런 죄라는 것은요, 죄를 범하기 전에는 굉장히 매력적인데 그걸 범하고 나면 바로 정죄하면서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다 죄가 사람을 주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하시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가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그 깨닫고 그 묵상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하는 이런 기도와 묵상이 하나님께 열납될 만 했으면 좋겠다.
어, 그런 어, 시편인데 어, 길지 않은 열네 절밖에 되지 않지만은 어, 마음이 청결하고 그리고 만물 속에 에, 우주 가운데 궁창 가운데 나타나는 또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만물 어, 만유 속에 그런 그 정교한 어, 솜씨와 디자인과 또 그 안에 있는 신묘막측한 에, 그런 설계를 깨닫고 요즘 와서는 이제 에, 무신론자라고 하던 사람들도 어, intelligence design theory, intelligence 굉장히 고도의 지성을 어, 가진 지적 능력을 가진 분이 디자인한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무신론자라고 거들먹거리고 뭐 하던 사람들이 나이가 들고 철들면은요, 그 만드신 만물 속에 보인다는 거예요. 저는 그 집에서 거의 몇 마리를 기르면서 지금도 신비한 게 그 개들은 깨끗한 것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더러워도 상관이 없어. 목욕하고 그 물 마셔 또. 발 씻고 그 물 마시고 그래도 뭐 병도 안 걸려. <laughs> 자, 사람같이 약한 게 없는 것 같아. 그, 어, 거위를 보거나 오리를 보면은 그 시궁창 같은 데서 뭐 뒹굴고 물, 그 물 마시고 뭐 발 씻고 또 그 물 마시고 뭐 해도 아무 병이 없어요. 그, <clears throat> 나는 뭐 거위가 얼마나 오래 산지 직접 기억을 못했지만은 그 어떤 사람들 이야기는요, 건강하면은 사십 년 정도 산다는 거예요. 거위가. 어, <clears throat> 그래서 봄에 지금 뭐 이제 꽃들이 엊그제까지만 해도 뭐 그 찬바람 불 때 정말 봄이 오면 꽃이 피겠나 말겠나 할 정도로 앙상한 가지에 순식간에 나는 제일 신비한 게 그 목련 한 나무에서 여러 수천 송이를 어떻게 순식간에 그리 밀어내냐고. 아무리 봐도 그는 뭐, 그거는 뭐 과학으로도 생물학으로도 어떤 걸로도 그 설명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앞으로는 성경도 성경이지만은 어, 하나님께서 나는 책을 세 권을 주셨다. 어, 새카만 바탕에 은색, 금색 그 별들로 수놓아진 책, 우주라는 책을 한 권 주셨고, 초록색의 바탕에다가 온갖 동식물들을 어, 그려놓은 자연 만물이라는 그런 책도 한 권 주셨고, 또 성경이라는 책도 주셔서 이 세 권을 가지고 다 어, 종합적으로 연구하고 공부하고 하면은 하나님을 깨닫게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이십 장 이하는 다음 시간에 같이 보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인간이 알아주지도 않고 알려고도 하지 않고 찾는 자가 있는가 하여 구푸려 살펴봐도 찾는 자도 없고 다 함께 물러가 무익한 자가 되고 말았다는 어, 시편의 말씀처럼 인간들이 온갖 좋은 것을 누리면서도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깨닫지 못하는 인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간단없이 은혜를 베푸시며 악인의 밭에 의인의 논에 눈비를 똑같이 내려주셔서 먹고 마신 만큼은 해 주셨나이다. 이 모든 것을 일생을 누리면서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지 못하는 인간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또 깨달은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바로 영광 돌리며 살지 못하고 잠시 잠깐 우리 마음을 끈을 늦추면 또다시 허물과 죄에 빠지는 나약한 인간들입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연약한 것을 아시오니, 우리가 진토인 것을 아시오니 우리를 분초마다 간섭하시고 인도하사 또 지키사 허탄한 것에 우리 마음을 뺏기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도 온 세계 각 곳에서 우리가 드린 예배를 함께 드리는 성도들 심령에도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